삼월 십일 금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구일에 치러진 제삼십삼 대 대한치과의사협회 회장단 선거 결선 투표 개표 결과 기호 이 번 박태근 후보가 최종 당선됐습니다. 박 당선인은 책임을 가지고 회원들의 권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각 지부의 한 해 사업과 살림살이를 논의할 전국 시도지부 총회 시즌이 최근 막이 오른 가운데 이번 총회에서는 향후 삼 년 임기로 회무를 이끌어갈 지부 임원들이 배출되는 만큼 지부 안팎의 눈길이 쏠리고 있습니다. 군진지부를 제외한 열일곱 개 시도지부 중 대전지부는 이미 지난 삼 일 가장 먼저 스타트를 끊었으며 셋째 주인 십칠 일과 십팔 일에는 공식지부, 강원, 경남지부 등 열 개의 지부가 총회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대한치과근관치료학회가 사월 이일 OSSTEM 마곡사옥 대강당에서 춘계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한상선 연세대 치과대학 교수가 연자로 나서 근관치료에서의 진단과 근관와동 형성 등에 대해 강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이 지난 육 일 국내 병원 평가 정보를 통합 제공하는 병원 평가 통합 포털 서비스를 시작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병원 평가 통합 포털은 의료질에 대한 평가 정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사용자 위치 기반 병원 찾기와 맞춤형 평가 결과 알림 서비스 등이 있습니다. 강릉시 치과의사회와 강릉 원주대 치과병원이 최근 지역 구강보건 의료 발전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양측은 치과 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치과 의료인을 양성하는 등 상호 협력할 방침입니다. 대한구강보건협회가 최근 제오십오 차 정기 대의원 총회를 열었습니다. 박용덕 신입 회장은 협회의 재정을 건전하고 탄탄하게 해 임기 내 과제를 해결하며 미래협회를 구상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포부를 전했습니다. 호암 e좋은치과와 충북 충주시 호암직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저소득층의 구강건강 증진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양측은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치과 진료와 진료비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서울시 종로구가 지역 어르신을 위한 맞춤형 구강관리를 실시합니다. 이번 사업에서 시는 매주 화요일 만 육십오 세 이상 일, 이인 가구에게 구강검진과 이닦기 교육, 스케일링 등을 제공할 방침입니다.
서울시 광진구가 만 육십 세 이상 육십사 세 이하 의료급여 수급자를 위해 이달부터 임플란트 시술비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상자는 만 육십 세부터 육십사 세까지의 의료급여 수급자 구민이며 일 인당 백만 원 이내의 실비를 일 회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대구 보건대학교 치기공학과가 지난 육 일 이상진 홍콩대학교 치과대학 교수를 초청해 특강을 실시했습니다. 대구보건대 치기공학과 공오학번 출신인 이 교수는 재학생 삼백여 명을 대상으로 차세대 바이오 산업과 치과기공사의 전망에 대해 강연을 펼쳤습니다. 한국치위생과학회가 사월 이십이일 춘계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원광대학교 신호성 교수 등이 연자로 나서 치과 건강보험 수가 체계와 산정 과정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수술실 씨씨티비 설치를 의무화하는 의료법이 올해 구월에 시행될 예정인 가운데 서울 강남구 모 성형외과의 진료실 영상이 유출되고 있었다는 사실이 전해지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의협은 국민의 기본권이 침해될 수 있다는 의료계의 지적이 현실화되고 있음에 심각한 우려를 표명한다며 수술실 씨씨티비 설치 강제화의 필요성 자체를 원점에서 재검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